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.
지금 현재 가는 데가 송림시장이에요.
이 송림시장이 선생님, 저기 현대시장보다 먼저 생겼나요?
예. 먼저 생긴 것 같아요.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.
예.
시장이라는 게 자연 발생적이에요, 거기가.
네, 맞아요.
자연 발생적인데 거기서 되게 돗자리 펴놓고 물건 조금씩 팔다가 이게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점점 커지고 이게 바로 시장의 속성이거든요. 이 시장을 하나의 건물로 만드는 거예요. 복합 건물로. 이 복합 건물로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쪽에 아까 여기를 한번 보자고요. 여기서부터가 입구예요. 여기서. 그 당시에 우리가 먹고 사는 걸 해결하는 건 여기였다고 보면 돼요. 모든 문화가 거의 여기서 형성이 되거든요.
그러니까 소비 문화도 송림시장과 현대시장이라는 말씀이시죠?
예. 예. 그렇죠. 요 송림산을 주변으로 해서 시장이 몇 개냐면 저기 송현시장, 달다리시장, 그다음에 여기 송림시장, 저기 현대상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. 또 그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또 영화관들이 다 들어서는 거예요. 보면 오성극장, 지금 미림극장, 그다음에 여기 문화극장, 현대극장 이렇게 형성이 되고 그 위엔 또 교회들이 형성이 돼요. 아까 보다시피 송현교회 있고 답동성당 있고 그 서북교회 있고 재산교회 있고 이런 교회들이 또 그 주위에 형성이 되는 거예요.
네, 선생님. 저희가 오늘 어떤 길을 걷게 되나요?
예, 오늘 걸을 길은 팔판로라고 불러요. 팔판로에서 황골고갯길. 팔판로는 여기가 팔판로가 있었어요. 이 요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길을 팔판로라고 부릅니다. 근데 황골고갯길은 거긴 조선인들이 살던 곳이에요, 그 당시에. 그러면서 황골고개 농업과 관련되는 농기구들을 만들어내죠. 여기 요쪽 길은 상화거리라고 부릅니다. 가장 꽃이 피는 길이다. 가장 번화한 길이다. 그래서 여기를 상화거리라고 부르는 거예요. 그리고 요 동네를 신사 아래거리라고 불러요. 그래서 여기가 궁정, 이쪽은 궁정통이 됩니다. 신사 아래거리가 되고, 예, 이 동네를 만들어내는데 요 땅을 저기 답동 로얄맨션 보이죠?
네.
거기서 여기까지 이어진 이 산을 개탁을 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잘라내고 다 밀어내고선 요 마을을 만드는 거예요.
그럼 선생님, 저희가 이제 오늘 그 황골고개까지 가면 인천의 농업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농업에 관한 이야기, 거기 농업 부산물에 의한 쌀에 의해서 만들어진 양조의 얘기, 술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거기에 얽힌 이야기들, 이런 것들 또한 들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
좀 재미있겠네요.
예. 어휴, 오늘은 좀 취하겠는데요?
술 얘기 나오니까.
<laughs> 예. 자, 여기서 보면 뭐가 보이냐면 서참 제2도장이 보여요.
예.
그럼 제1도장, 제2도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지.
예. 예, 예, 예.
그럼 여기는 서본원사 입구가 되는 거예요. 본원사 들어가는 입구가 되죠.
서보
그래서 저게 다 깎아낸 거야, 이게. 깎아내고 이 가을을.
다 언덕을 깎아냈기 때문에 지금 저거는 흔적만 남은 거네요.
예, 깎아내고 여기. 예. 여기가 그 당시에 이쪽에 우물터 같아요. 그래서 요 동네에 이게 입구 쪽에 우물이 아니었을까.
이 돌은 봐서 상당히 오래된 돌 같은데.
이게 화강암이에요, 다들.
예. 예.
화강암이고 요게 그 입구를 만들어준. 되게 빨래터나 하면 되게 요런 식으로 만들거든요.
예.
그러면서 요 거기 이것들은 다 요게 있었던 것들이에요.
이 돌도 아주 오래된 돌 같은데.
이게 그 당시에, 그러니까 1890년대 그 당시에 돌들이겠죠, 이게 다.
예. 이게 참 재밌네요. 보통은 길이 가면 방해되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치워놓는데 이게 그대로 뒀을까요?
이게 움직일 방법이 없어서 그냥 둔 거예요. 되게 이 인천에 이게 구도 이제 이게 옛날 동네 가면 요런 게 많아요. 그럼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? 여기다 시멘트만 부어놔요.
지금 여기도 시멘트 부은 자국이 나요.
예, 시멘트만 부어놔요, 이거를.
재밌네요.
예. 요게 이제 이게 뭐 같아요? 이것도 다 화강암이에요.
아, 여기 위에다가
시멘트를 갖다 다 발라놓은 거지. 예, 이게 다 화강암이에요. 화강암으로 된 계단을 시멘트를 발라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이쪽이 호리집이잖아요.
호리집이.
예, 호리집이 요 뒤에 있고 지금 여기 동네가 형성된 게 요거예요. 요게 저런 나가야들, 저런 집들이 형성이 되는 거죠.
요 길이거든요. 딱 입구처럼 안 보여요?
이거는 잘라낸 느낌이 드네요.
네.
예, 그래서 요 입구를 만들고 저 끝에가 다 옛날에 이제 그런 요정이나 이런 집들이었겠죠.
그래?
끝에가.
골목 끝에 보면 2층 집인데 그 일본식 집처럼 보이네요.
예. 저 집이 1890년대 집이에요. 이 마을이 만들어진 초기 집이라고 보면 되고, 여기 초기의 거리예요.
예.
요거 만들어졌고 왜 이렇게 만들 수 있었냐? 요 옆에가 홀이, 대불호텔 지은 사람이 여기 살았어요. 여기 살면서 그 사람이 기와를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기와가 특이한 기와들 많은 게 여기서 기와가 만들어지면서 신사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쪽에 어떤 집들이 있었냐면 요런 집들이 있었어요. 여기에 다.
나가야 하네.
예.
아, 나가야?
예, 요런 집들이 있었고, 요런 집들은 언제나 막 다른 곳에는 2층 집들이 있는 거야.
그러게요. 지금.
거기가 같은 형식이에요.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요 나가야가 있고 막 다른 곳에 2층 집이 있고.
예.
저 집도 보면 재밌어요.
개미굴처럼.
저 집은 집을 갖다 잘랐어요.
아, 요 집이요.
잘라가지고 두 집이 쓰는 거거든요. 한 집을
여기 되게 신기한 집 있어.
이 집이죠? 이 집이 그러게.
아이고.
요거 내가 자른 집이라고.
이게 그 저기 그러니까
이거 같은 건데 겉에만 씌운 거고. 근데 이 집이 여기 2층은 다다미가 있어야지.
아니 근데 이해가 안 가네요.
예. 왜요?
왜 잘랐을까요?
자른 거 아니에요.
주인이 다르니까요.
주인이 되게 되게 그러잖아. 일본 집들은 붙어져 가지고 두 집씩 나 이렇게 가운데만 나눈다.
네. 예.
지붕은 같다. 그거 잘라서 나눈다. 이런 집들 많이 보게 될 거예요. 기와막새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야, 이게. 저 기와가, 이 기와를 볼 수 있는 게 팔판로, 팔경로에서 다 이걸 볼 수 있는 거야, 이 기와를.
저쪽에 있는 거요?
기와막새를. 저 끝에 까만 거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네네네. 예쁘게 생겼네요, 근데.
저거만, 예, 저기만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, 이게.
그죠?
우리가 팔경로 갔을 때 저거 봤잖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저기 부용관사에도 저런 게 있었잖아요. 거긴 좀 더 멋있었지만.
그러면 옛날에 이 마을들의 기능은 뭐였을까요?
이 기능이 하라다가 있었고, 그 농기구 제작소 이런 것들을 했고, 이쪽은 다 오쿠다 정미소예요. 요거 정미소, 여긴 호리, 저쪽인 리키다케. 예, 요렇게 있는 데가 여기예요.
아니, 참 기분 나쁜 게 뭐냐면 우리나라 땅인데 일본인 이름으로 구역을 막 정해놔 자기네들끼리.
그 일본인들 1882년에 제물포 조약을 맺을 때 여기 자기들 거리지 외에 묘지를 달라고 했다고. 그 묘지가 이 땅이라고. 묘지를 준 땅을 잘라가지고 마을을 만든 거거든요, 자기들이.
그 시간을
어쨌든 뭐 나라를 뺏긴 상태였고.
그 당시는 안 뺏겼어요.
예.
아직 안 뺏겼을 때예요.
아, 그래요?
그럼요.
근데 일본식 이름을 썼다는 말씀인가요?
그러니까 일본에 줬다니까.
조약 때문에?
제물포 조약이에요, 그게.
아, 제물포 조약 이후에.
예. 그 조약이 가장 중요해요. 일본이 그 조약이라는 걸 가장 잘 이용하거든요. 근데 일본이 먼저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한테 당한 게 조약 때문에 당해요.
그러니까요.
그 조약이라는 게 처음에 모르고서 개방을 했다가 그 조약 때문에 당하니까 그걸 그대로 연구해서 한국에다 그대로 적용을 시킨 거야.
그러니까.
그대로 적용시킨 거야, 이게. 그게 그래서 1882년에 그 제물포 조약이라는 게 임오군란 때 일본인들이 군인들이 죽는다고 죽으니까 그때 저기 하나부사가 여기로 도망오거든요. 그 관도라는 게 하나부사가 도망갔던 길이란 말이야.
관도길이.
예, 관도길이 하나부사가 도망가잖아요. 여기서 그 월미도에서 미국 영국 배 플라잉 피시호를 타고 가요.
네. 네, 네.
타고 가서 거기서 올 때는 군인들하고 같이 오는 거야.
네.
그러면서 이제 고종을 협박해가지고 제물포 조약을 맺는 거지. 맺을 때 보상금 50만 원. 거기다가 또 일본인들을 위한 위령제 지내줄 것. 고위관리 가서 다 사과할 것. 그 다음에 묘지를 줄 것.
그걸 다 이행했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다 이행하고 땅은 다 주는데 돈은 못 줬거든.
그러니까.
돈은 줄 수가 없으니까 뭘 줬냐. 그 당시 1882년에 5월 22일 날 미국하고 조미 통상 수호 조약을 맺어요.
네.
이때 처음으로 세금을 걷어요. 일본하고 거둘 땐 세금이 없어요. 삼무조항이라고 그래요. 무관세, 무항세, 그다음 무제한 곡물 유출. 이걸 삼무조항이라고 하거든요. 그게 있었던 거예요. 그 독소조항이. 근데 그때는 우리나라가 왜 그렇게 했냐면 일본하고 우리하고 조약을 맺더라도 그 전까지 통신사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 정도 조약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.
그러니까 쉽게
근대 조약이라고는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게 세금, 관세, 세금이라는 게 있더라. 그래서 조미 통상수호 조약에서 유일하게 얻은 게 바로 관세 조항이에요. 이 관세를 갖다 누가 걷었냐? 우리나라 사람이 한 번도 세관장이 안 돼요. 예, 외국인이 다 되는데 이 관세를 거둘 권리, 거둘 권리를 일본한테 주는 거예요.
어이구.
배상금 대신에. 그래서 생겨난 게 지금 현재 조선은행, 지금 개항박물관.
네.
예, 그게 생겨난 거야. 그 관세를 걷기 위해 생겨난 게 바로 제1은행이 되는 거야. 다이치 긴코.
너무 많은 50만 원 때문에 너무 많은
생각할수록 화가 나네.
예. 요게 요렇게 무서운 게 된 거야, 그게.
그러니까요.
관세를 그때는 조선에선 관세라는 게 뭐라는 걸 몰랐던 거야, 잘요.
예.
예, 여기서 보면 자, 예, 이쪽이 고려, 이쪽은 오쿠다 정미소, 이건 고려 정미소란 말이야.
고려.
참 묘하지.
네.
그럼 요 앞에가 저게 다 여기 이 땅인 거예요.
네.
매립한 곳이.
여기 바다지, 그 당시엔 저게 바다.
예, 예, 예.
저 창고들이 있고 요런 집들이 있는 거예요. 아까 우리가 그 위에서 봤을 때 그 나가야가 있었지? 여긴 또 이런 나가야인 거예요.
이쪽으로요?
예.
이렇게 쭉?
예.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. 그 여기가 우물이 있었던 거고.
예.
근데 특이한 게 그 당시에 이때 유행이에요. 요 문 앞에 요렇게 내는 거.
아, 요렇게 나오게.
요렇게 난 게, 예, 이게 이 당시에 유행이야.
이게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건가요, 그럼?
그대로 남아있는 거지.
이렇게?
여기까지 쭉 이어지면서.
예.
그러니까 이게 일본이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인천에 왔을 때 이들이 뭘 했냐면 처음엔 나무집을 졌어요.
예.
일본식 집을. 너무 추워서 못 살겠는 거야.
예.
그래서 그 다음에 개량해요. 한옥하고 일본식하고 개량을 한 거야. 그래서 개량해가지고 이게 다 공동주택으로 다 지은 거거든요.
예.
요 다음에는 뭐가 되냐면 공동 2층 주택을 지어요. 저쪽이 중앙동 쪽은. 그 중앙동 쪽하고 신흥동 쪽하고 틀려요.
그 선생님 처음에 나무를 졌다가 그 다음에 나무하고
그러니까 반 다다미 반 온돌로 짓는 거지.
온돌하고 다다미.
반 다다미 반 온돌. 이게 가장 잘 남아있는 게 지금 저기 금곡동에 가면 여인숙 골목에 거기 남아있죠. 진도 여인숙이. 여기가 골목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굉장히 그 당시엔 넓은 골목이야 이게.
그죠?
우리 저기 한국인들이 사는 골목하고 틀리거든요 이게.
예, 예.
네.
신식.
이게 딱딱, 예, 딱딱 이렇게 규격이지게 골목을 진 게 일본인들을 위한 마을이었기 때문이에요 이게. 여기 내려가면 그 나가야가 있는 거죠. 그게
네.
이렇게 내려가서, 예, 있었어요.
우리가 갔던 한 마을, 예, 저 밑에, 예, 그 집 지금 아직 남아 있는데 여기가 원래가 법원짜리예요.
길게.
1920년대, 1912년부터 여기 법원이 있었어요.
여기 복지관 자리가 이제 법원 자리.
주민센터하고 여기 다. 그리고 요 집들이 지금 이 집들이 여기에 관계 법관들 집이었었어요, 이게.
이 좌우로 있는 집가 되게 컸던 집이었나 봐요.
예.
지금은 뭐.
이 담이 어디까지냐, 저기 보건소까지, 도립병원 쪽까지 뻗어 있는 거거든요.
자, 요거예요. 요 기와가 또 하나의 트렌드예요. 그 당시에 유행이야. 요런 기와가 유행이 있을 때가 또 있어.
위에다가 저렇게 구멍이 뻥뻥뻥뻥 뚫렸는데요.
예, 예. 예, 요런 기와가 1920년대 사진 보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거진 다 없어져가지고 얼마 안 남았어. 그러니까 여기는 부잣집들, 그러니까 그 관리들이 살던 집이라 2층 집이에요. 자, 여기서 보면 뭐가 보이나 보세요, 또.
아, 저기 보이네요. 저기.
예, 여기서 봐야지 저게 보이는 거예요. 저기 고래정미소고, 그 위에 사택들이고, 고래정미 사택들.
정미소.
저 올라가면서 보여지는 게 달라요, 또.
여기가 선생님 어딘가요?
여기가요, 도립병원 후면인데, 요 아래가 영안실이 있던 곳이에요.
네. 네.
여기 이 안에, 도립병원 안에 영안실이 있었다, 이렇게 주장들을 하시는데, 그 당시에 도립병원 안이 어디까지였냐는 모르는 거지들.
아, 영안실은 있었어요. 제가 영안실 실제로 왔었는데. 많이. 요 정도 있었어요, 영안실. 실제로.
그러니까 이분들이 영역 안에 있었다는데 그 영역이 어디까지였냐는 기억을 못 하시는 거야.